저희 민주당은 이 코로나 방역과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입법에 곧바로 나서겠습니다. 21대 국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처리할 수 있는 법안들은 최대한 20대 국회에서 매듭 지어야 합니다. 첫째로 방역망 강화를 위한 입법입니다. 질병관리본부 승격과 복수차관제 도입을 위해 정부조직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질병관리본부의 청승격은 야당도 총선에서 공약했고 이미 법안도 발의된 상태입니다. 또한 공공의대 설립법을 처리해서 의료 공공성을 강화하고 출입국관리법과 학교보건법을 개정해서 방역망을 더욱더 촘촘하게 정비해야 합니다. 둘째, 사회안전망 강화를 위한 입법이 필요합니다. 고용보험의 획기적 확대와 국민취업제도 시행을 위해 고용보험법, 구직자 취업촉진법 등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환노위 고용노동소위 심사에서 통큰 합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셋째, 재난안전법을 통과시켜서 피해를 입은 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신속한 금융 지원을 해야 합니다. 야당과 적극 소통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협의하겠습니다. 우리 야당도 이 국난 극복을 위해서 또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20대 국회에 밀린 숙제를 21대로 넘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20대 국회에 남은 시간 하나라도 더 많은 법안들을 처리하기 위해 여야가 논의의 속도를 내야 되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를 근절하기 위한 입법은 20대 국회가 끝내야 합니다. 성범죄 소멸시효를 연장하고 불법 촬영물 삭제를 의무화하는 등 하나하나가 꼭 필요한 법안들입니다. 세무사법, 교원노조법 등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아놓고도 개정 기한을 넘겨버린 법안들도 더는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총선에서 여야가 약속한 4.3 특별법, 또 김무성 의원의 중재로 여야 간사 간의 합의가 이루어진 형제복지원 과거사법도 20대 국회가 매듭 지어야 할 숙제입니다. 실타래처럼 엉켜 있는 것 같지만 여야가 소통하고 또 충분히 협의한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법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야당도 저희의 마음과 다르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20대 국회가 미뤄두었던 민생 법안들이 국민 품으로 갈 수 있도록 함께 여야가 함께 힘을 모을 마지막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